류마티스 관절염은 몸의 관절을 공격하는 염증 질환이자 자가 면역 질환으로 정상적이라면 감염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면역 체계에 이상이 생겨 활막을 공격하게 되는 것이다. 물론 사람별로 심각성과 지속성이 다를 수 있다. 류마티스 관절염이 발병하면 보통 관절 통증, 붓기와 굳음, 전신 피로 같은 증상이 나타난다. 이 같은 증상은 일상생활을 어렵게 할 수 있으며 강도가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다. 류마티스 관절염의 원인은 보통 스트레스, 감염, 휴식 부족 등과 같은 외부 요인에 있다. 류마티스 관절염을 앓고 있다면 병원에 다녀야 하지만 자연요법이 통증과 뻣뻣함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도 있다. 이러한 자연요법을 시도하기 전에는 담당 의사와 상의하기를 권한다. 류마티스 관절염을 완화하는 자연요법 다음은 류마티스 관절염의 증상 완화를 돕는 자연요법 몇 가지를 추린 것이다. 일. 강황. 강황에는 항염 성분이 들어있어 혈액순환을 돕는다는 점이 밝혀진 바 있다. 이천십육 년 발표된 연구 결과에 따르면 강황 추출물이 관절염 증상을 줄일 수 있다고 한다. 더 연구가 필요하기는 하지만 음료나 요리에 강황을 더해볼 수 있겠다. 이. 쐐기풀차. 쐐기풀차를 마시는 것도 류마티스 관절염 증상 완화에 매우 좋은 방법이다. 쐐기풀에는 이뇨 성분과 항염 성분이 들어있어 혈액 노폐물 제거를 돕고 면역력을 강화한다. 따라서 통증과 염증을 완화한다. 쐐기풀차를 꾸준히 마시면 요산 배출을 도와 통풍에도 효과가 있다. 그러나 다른 이뇨제나 혈압약과 같이 먹어서는 안 된다. 삼. 생강. 생강은 만성염증과 통증이 있는 사람에게 권해진다. 음식에 더해도 좋고 생강에 함유된 영양제를 먹어도 좋다. 한편 생강 에센스 오일에는 류마티스 관절염 증상을 완화하는 성분이 들어 있다. 이천십육 년 발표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생강 에센스 오일 사용 덕분에 관절염으로 인한 만성염증이 줄었다는 것을 볼 수 있다. 사. 오렌지 주스, 마늘, 파슬리 이 세 가지 재료를 조합하여 만든 주스는 항염과 항산화 작용을 하여 관절염 증상을 완화하며 비타민 B, C, 미네랄, 칼슘과 칼륨을 함유하여 관절을 튼튼하게 한다. 재료 마늘 이 쪽, 파슬리 오 줄기, 오렌지 다섯 개. 분량의 즙 만드는 법. 더 잘 갈리도록 마늘 껍질을 벗기고 썬다. 믹서기에 마늘과 파슬리와 오렌지즙을 넣고 삼 분간 간다. 즉시 마신다. 오. 달맞이꽃 종자유. 달맞이꽃 종자유에는 오메가육 지방산의 일종인 감마리놀렌산이 풍부하다. 감마리놀렌산을 섭취하면 강력한 항염 작용을 하여 관절 통증과 뻣뻣함, 민감함 등과 같은 관절염 증상을 줄여준다. 또한 또 다른 항염 물질인 베타아미린도 함유한다.
실제로 관절염 협회에서는 관절염 환자에게 달맞이꽃 종자유를 매일 오백사십 밀리그램에서 이 점 팔 그램까지 하루 여러 번으로 나누어 복용하며 적어도 여섯 개월 이상 복용하기를 권하고 있다. 간 손상을 막으려면 주의를 기울여 적당량을 섭취해야 한다는 점이 중요하다. 달맞이꽃에는 피롤리지딘 알칼로이드라는 잠재적으로 위험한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이다. 육. 바질. 바질은 치료에 도움이 되는 성분을 다양하게 함유한다. 예를 들어 바질 에센스 오일에는 항염 효과를 내는 시네올이 들어있다. 또한 염증을 치료하는 성분인 리날롤도 찾아볼 수 있다. 실제로 바질 에센스 오일은 관절의 붓기를 줄이는 데 매우 효과적이다. 마지막으로 강조할 점은 증상이 조금이라도 나타난다면 병원에 가야 한다는 점이다. 삶의 질을 높이고 장기간으로 봤을 때 더 나은 결과를 보려면 최대한 빨리 치료해야 한다.